처음에 제목을 블랙미러라고 적었다가 중간에 블라인드 미러라는 제목을 썼었다가 블라인드라는 어플이 너무 노조 이미지가 있어서 다시 블랙미러로 바꿨습니다. 타이틀은 블랙미러입니다. 이번에 전시 주제가 12지신, 우주 12지신이라는 주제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캐릭터 설정이라고 생각하고 작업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우주 12지신의 형상을, 내가 생각한 우주 12지신의 형상을 하나하나 <clears throat> 그림으로 표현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예전에 내가 18년인가 19년인가부터 그렸던 블랙미러입니다. 초자연적인 현상을 경험하는 주체가 자신의 반대편에 있는 자신과 연결된 사람들을 보는 그림입니다. 자신의 반대편이라고 하면은 <clears throat> 이쪽 세계와 저쪽 세계를 나눠 놓는다는 이분법적인 내용도 있지만 자신의 거울 같은 문제들을 보는 것도 있습니다. 나는 잘은 모르지만 어떻게 하다가 이제 쿼터 링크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그냥 감으로 이해를 하게 됐는데, 그 쿼터 링크의 한 부분을 보는, 하지만 일반적인 시각으로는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떤 영향을 받은 초자연적인 현상 안에서 볼 수 있는 내용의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 초자연적인 현상을 경험하고 있는 이 주체자는 신격화됩니다. 그리고 이 신격화된 이 캐릭터는 12지신의 주인공의 한 명입니다.